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역대하 18장은 북이스라엘 왕 아합의 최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아합의 아버지 오므리와 그의 아들 아합 시대에 최전성기를 이루게 됩니다. 정치적으로 안정되고 경제적으로 부유하고 또 국방이 강화되어서 나라가 견고하게 세워지게 되었어요. 그런데 역대하 말씀에서는 이 북이스라엘을 반석 위에 세워놓은 이 아합에 관해서 그의 최후만 역대하 18장에서 간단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이 없는 자들이 이 땅에서 이룬 위대한 업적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으세요. 얼마나 많이 성공하고 얼마나 많이 부와 영화를 누리고 얼마나 많이 위대한 일을 했는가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이 없으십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인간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은 우리 안에 참된 믿음이 있는지, 우리 안에 아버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신지, 그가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주님을 위하여 살고 있는지, 오직 이것만 관심이 있을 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의 관심사항도 변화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 부귀 영화를 누리는 것 또는 위대한 일을 이루는 것에 관심을 둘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될 때 우리는 비록 이 땅에서 위대한 일을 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귀하게 여기시고 우리의 삶을 인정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아합과 더불어서 이 혼인관계를, 사돈관계를 맺은 남유다의 왕이 있었어요. 오늘 본문 말씀 1절부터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관계를 맺었더라.
우리가 어제 여호사밧에 관한 말씀을 찾아보았습니다. 여호사밧의 가장 위대한 업적은 방백들과 레위인들, 제사장들을 남유다 여러 성읍에 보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 것이 다른 왕들과 비교되는 가장 탁월한 그의 업적이었어요. 반면에 여호사밧의 가장 큰 실책이 있었는데 그것은 북이스라엘과 더불어 혼인관계를 맺은 것이었습니다. 성군, 믿음의 사람 여호사밧은 왜 아합과 손을 잡은 것일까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시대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갈라지고 난 이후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늘 대립관계에 있었어요. 전쟁도 그치지를 않았습니다. 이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여호사밧은 더 이상 전쟁을 하기를 원치 않았어요. 더욱이 이 당시 북이스라엘, 이 아합을 중심으로 한 북이스라엘은 강력한 제국이었기 때문에 이 남유다가 북이스라엘을 등지고 대립관계에 있으면은 남유다 존립 자체가 위태롭다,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전쟁을 하지 않기 위해서 아합과 더불어 손을 잡고 혼인 관계를 맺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여호사밧의 인간적인 판단이었어요. 성경 우리에게 뭘 말씀하고 있습니까? 믿는 자가 믿지 아니하는 자와 더불어 어찌 멍에를 함께 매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인간적인 판단 가운데 아합과 혼인 관계를 맺은 결과 여호사밧은 아합과 함께 전쟁에 출전하게 되는데 아람과의 전쟁에 출전하게 되죠. 그런데 그 전쟁에서 죽음의 위기에 직면하였다가 간신히 살아나게 됩니다. 또 잘못된 혼인관계를 맺은 결과 아합의 딸 아달랴가 여호사밧의 며느리가 되는데요. 그 아달랴로 인해서 다윗의 가문, 그 다윗의 후손들이, 여호사밧의 그 손자들이 다 죽게 되는데 그 가운데서 한 명만 간신히 살게 되어서, 요아스 한 명만 간신히 살게 되어서 다윗의 후손이 멸망 가운데 간신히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것을 볼 때 이 아합과 더불어서 사돈 관계를 맺은 여호사밧의 생각은 믿음의 생각이 아니었고 인간적인 판단에 머문 것이었다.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여호사밧을 통해서 한 가지 먼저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발견하게 돼요. 그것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항상 잔머리 굴리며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경이 내 삶의 기준이 되고 삶의 원칙이 되어서 나의 생각과 나의 삶이 무엇의 지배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까? 성경 말씀의 지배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말씀이 가라 할 때 가고 말씀이 멈추라 할 때 멈추고 주님의 말씀이 내 삶의 원칙이 될 때 주님께서 내 삶을 통치하시고 주님께서 내 삶을 통치하실 때 우리의 삶은 반드시 주의 은혜와 생명을 누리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돈관계를 맺은 아합과 여호사밧이 함께 전쟁에 나서게 되는데요. 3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왕 아합이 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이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시겠느냐 하니 여호사밧이 대답하되 나는 당신과 다름이 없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다름이 없으니 당신과 함께 싸우리이다 하는지라. 길르앗 라못을 빼앗기 위해서 아람과 더불어 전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길르앗 라못은 요단 이 동편에 있는 땅인데요. 도피성이 있는 이스라엘의 성지이며 또 교통의 상업의 요충지로서 그 전략적인 가치가 매우 크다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길르앗 라못을 아합의 아버지 오므리 시대에 아람왕 벤 하닷에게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합이 이 아람과의 이 여러 차례 전쟁이 있게 되는데 처음 두 번의 전쟁에서 아합 왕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아람과 더불어 전쟁에 승리하게 돼요. 그래서 벤하닷 2세가 이 길르앗 라못을 아합에게 돌려주기로 약조를 맺게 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약속이 이행되지 않자 아합이 다시 아람과 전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합이 다시 아람과 전쟁을 하기 위해서 사돈을 끌어들이고 여호사밧과 함께 연합군을 형성해서 아람을 공격하는 이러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길르앗 라못을 되찾기 위해서 전쟁에 같이 참전하자 하는데 여호사밧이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하나이요, 나의 군대는 당신의 군대와 하나이니 어찌 내가 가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전쟁을 참전하기 위해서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에게 묻기를 간청해요. 그래서 아합이 하나님의 선지자를 모아서 이 전쟁에 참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하나님의 뜻이 아닌지 구하게 되는데, 선지자 400명은 한결같이 좋은 말로 대답합니다. 하나님께서 두 왕에게 승리를 허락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게 되죠. 그런데 여호사밧이 이들 말고 또 물을 자가 없겠느냐? 다른 선지자들을 구하게 되죠. 그래서 미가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이 전쟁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대언하게 되는데, 결국에는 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까? 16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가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처럼 뿔뿔이 흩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은 아합의 죽음을 예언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요, 무슨 뜻인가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어떠한 것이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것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내 귀에 좋은 것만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이 아합이 이 미가의 말을 듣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호사밧이여, 내가 이 사람에 대해서 이렇다고 내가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 사람은 언제든지 내게 대하여 좋은 것은 말하지 아니하고 내게 대하여 나쁜 것만 예언하는 자입니다. 이렇게 얘기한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요, 내 마음속에 있는 모든 악한 생각과 뜻을 다 드러나게 하여서 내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은 그 내 귀에 좋은 것만 듣게 하는 것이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내 안에 있는 모든 악을 드러내서 그 악을 판단하고 심판하니, 하나님의 말씀은요, 내 귀에 좋지 않은 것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살 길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는 죄를 드러낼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는 죄를 드러내고 나의 죄를 정죄할 때, 그 말씀 앞에 꼬꾸라져서 회개할 때 내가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죄를 드러낼 때 그것을 싫어하고 그것을 듣기를 거부하고 끝까지 나의 길을, 나의 죄를 고집하게 되면요, 죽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살 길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죄를 드러낼 때 그 말씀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 이것이 바로 살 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미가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아합의 그 안에 있는 모든 죄악들을 말씀으로 드러내고 책망하게 될 때 아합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언제든지 그것을 듣기 싫어하고 자기의 죄악된 길을 끝까지 고집하게 되었는데 그 결과 아합이 죽게 된 거예요. 전쟁에 이르게 되었을 때 아람의 한 군사가 우연히 아무 목적 없이 화살을 날리게 되었는데 그 화살이 아합의 갑옷 솔기, 그 갑옷의 이음새 사이를 정확하게 명중하여서 아합이 중상을 입고 많은 피를 흘리고 마침내는 죽게 되었다. 이렇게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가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말씀은 늘 나에게 좋은 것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내 안에 있는 모든 죄악된 것을 다 밝게 드러내는데 그 말씀이 선포될 때 내가 사는 것은 그 말씀 앞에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나의 죄악된 길을 고집할 때 그 사람의 최후는 멸망밖에는 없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제가 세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리 위대한 일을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인생은 절대 인정받을 수가 없어요. 두 번째, 믿음의 사람은 말씀에 의해서 지배를 받아야지 인간적인 판단으로 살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 세 번째, 말씀의 기능이에요. 말씀의 기능. 말씀의 기능은 내 안에 있는 모든 죄악된 것을 다 드러내고 정죄하고 심판하는데, 그때 내가 살 길은 말씀 앞에 회개하는 거예요. 아합은 나를 책망하는 그 말씀, 그 말씀 앞에 회개하지 않아서 끝내는 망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내 삶의 거울로 삼아서 오직 주의 말씀 앞에 회개하며 말씀 안에 거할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 주님, 오늘 이 시간에도 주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오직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게 되기를, 우리 일평생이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나의 인간적인 생각과 판단을 내려놓고 오직 말씀의 지배를 받는 삶이 되게 하소서. 주 예수님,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는 모든 죄악을 밝히 드러낼 때 그 말씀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는 복된 삶이 바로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보혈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덮어주시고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며 우리의 모든 간구가 하늘 보좌에 상달되고 응답받는 복된 새벽 되게 하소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새벽전을 사모하게 하시고 새벽을 깨어 기도하는 삶으로 나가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도 연약한 자들을 붙잡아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강건하게 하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특별히 수험생들을 붙잡아 주셔서 지혜와 총명과 건강과 믿음과 집중력과 체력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여 공부할 때 저들의 앞길이 활짝 열려서 일평생 주님의 장중에 사로잡히며 일평생 주님 나라 위에서 쓰임받는 복된 믿음의 일꾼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하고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신 말씀.